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만. 아빠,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게 뭐지?
한 시간만.
응? 응? 아니, 아, 응?
누구한테 지금 애원하는 걸까요? 한 시간만 하겠다고.
아, 죄송합니다.
<laughs> 누구, 한 시간만 시켜주세요. 한 시간만 시켜주세요. 조금만 할게요. 조금만. 30분만 할게요. 30분만. 조금만 시켜주세요.
아, 너무 웃겨.
아, 죄송합니다.
저 순바 선바 씨랑 젠가 하겠습니다, 어머니.
아, 웃겨 죽을 것 같아.
아, 진짜 그러지 마세요.
누구한테 한 시간만 해달라고 <laughs> 간절하게. 아, 아버지.
아빠가 노트북 쓴다고.
아버지, 저희 젠가 하겠습니다.
전황 새벽씨 붕가하겠습니다.
아버님, 저 순바 선바님이랑 정식으로 젠가하게 해주십시오.
아, 진짜 그러지 마요. 아, 방송 못할 것 같아.
아버님, 한 번만 허락해 주십시오. 정식으로 저희 젠가하게 해주세요. 자, 젠가는 룰 아시죠? 어떻게 하는 건지. 이거 쓰러뜨리면 지는 거예요. 이거 쓰러뜨리면 지는 겁니다.
이거 위에 그 find game 들어가시면 name이 있는데 거기에 공백으로 떠 있을 거예요, 아마. 아니, 근데 이거 왜 안 되지?
다니 왜 이렇게 스타카토로 움직이세요? 이렇게 똑똑똑똑 이렇게 모스부호처럼 움직이세요. 지금 어디 뭐 잡히셔가지고 지금 신호 보내시는 건가요?
아,
<laughs> 똑똑똑. 그냥 주먹질을 해봐. <laughs> 아이고, 게임이.
아이고.
아, 그냥 젠가에다 이렇게 주먹으로 그냥 쳐버리는 거임. 빌딩을 무너뜨리는 킹콩인 거임. <laughs> 주먹으로 그냥 이렇게 쳐버리시는데.
아이고. 알폰님 왜 이렇게 힘들어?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와장창.
아, 케스티아님 저는 고맙습니다. 와, 손 많아. 손 많아. Watch me.
오.
Watch me.
이거 벗기 어떻게 날려요?
우클릭하면 돼요, 우클릭.
법규 오른쪽 우클릭.
아.
자, 첫 판은 가볍게. <laughs> 우리 다 뭐 서로 원수지간인가요? 오케이.
<laughs> 아, 너무.
선바님 젠가 빼기 어려울 때에는 풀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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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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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NTE
아, 법규가 제일 재밌다.
오!
물결표를 외쳐보세요.
뭐 되게.
마법의 주문입니다.
아, 풀파워 팬티님 감사합니다.
뭐야, 나야? 뭐야, 이거 나야?
아, 뻑큐 상태로 움직이.
아,
뭐야.
어?
오, 뭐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라앉아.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요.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
피튀기는 접전.
이거 어떻게 올라가?
위 보고 가시면 돼요.
어떻게 올라가?
자, <laughs> 그녀가 간다.
뭐야?
빠밤, 빠밤. <laughs> 와, 무빙 여고괴담 같아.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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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미안해, 미안해, 안 옮겼어요, 근데.
아, 이렇게밖에
위험해요.
왜 이렇게밖에 안 돼? 이거 뭐 잡은 거지? 뭐 잡은 거지?
예!
이거 너무
오.
아, 유민님 승리.
오케이, 오케이.
아, 유민 승리.
오케이.
다한님 가끔 잘 뽑을 때 있어요.
왜 또 첫 번째야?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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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다은님 화이팅!
어디 가요?
빠밤, 빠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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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아, 진짜.
빠바바바바바바바.
어,
오, 뽑았다, 뽑았다.
어.
오, 뽑았다. 와!
어.
와!
와, 아, 감격.
오.
힘이 들고 외롭고 지칠 때
아, 힘들어.
진짜 살 떨린다.
젠가가 어려울 땐 풀파워 주머니.
아, 근데 왜 이렇게 이게 뭐라고 이렇게 땀이 나지?
아, 풀파워 주머니 팬티님 감사합니다.
아, 추워.
오케이.
안전빵으로 가야겠네요.
와, 완전 배그 마지막 top 10급 긴장감. 역시 초반에 쉽게 뺐네요.
와장창.
아, 게스티안님 감사합니다. My turn? 오케이.
아, 너무.
멋있게! 하!
와, 속전속결, 와.
아!
선바는 아직도 팬티만 입고 계세요?
아니, 아, 치느님 감사합니다. 좋아요. 아니에요. 저 바지랑 팬티랑 다 입어요. 둘 다 입는 사람입니다.
아니, 아, TMI 진짜.
오! 오!
TMI.
와. 안 되는데.
오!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안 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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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수, 오! 아!
이 선바님 음성 논란.
예!
아니, 나 뭐 한 거지?
와장창.
예!
치유님 2점 획득. 풀파워 주머니 팬티님 감사합니다.
예!
안 돼.
아, 나구나.
아니, 이게 왜 클릭이 계속되고 있어?
속속이 오고 가는 법규.
오, 뭐야? 오, 일부러 지금, 오, 일부러 막 흔드는 건가요?
오.
와.
어머, 어머, 어머.
와. 와, 다음
예.
어머, 나 세상 같아.
사람 어려우라고 막 일부러 흔들었어. 대박이다.
어떡해.
와. 판을 흔들어 놓으셨다. 오, 근데 배웠어. 배워서 똑같이 한다 그런다. 오, 천재들의 대결. 오, 와! 와! 와!
어, 어.
와, 사이를 완전 벌려놨어요. 와, 천재들의 대결. 빠밤.
아,
과연 그녀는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 것인가? 빠밤,
아, 안 돼.
어디가, 손이 어디가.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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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바바바바바, 빠밤,
어, 손에 땀나. 어.
어디 가는 거야, 손이.
안 돼, 안 돼.
빠밤.
안 돼, 안 돼.
젠가 한꺼번에 두 개를 짚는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5초 남았어요, 5초.
빠밤, 빠밤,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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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5초 남았어요.
오, 오!
오, 살았어.
와!
우와.
아, 진짜 너무 무서워. 너무 떨려.
와, 와, 금지된 젠가.
아씨.
<laughs>
가족의 반대를 무릅쓰고 이 순간만큼은 내가 로미오와 줄리엣이다.
아, 너무 웃겨.
채팅도 칠 수 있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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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잘해. 오, 젠가 고인물들. <laughs> 내 차례인가.
어,
내 차례인가.
아, 제발, 선바님 떨어뜨려라.
뭐야, 무슨 첨성대를 만들어놨네?
제발, 제발.
<laughs> 첨성대래. 자, 나도 배운 거. 자, 살살. 자, 오케이.
그러다가 떨어뜨리기.
그러다 빠진다, 이제. 떨어진다, 이제.
너무 잘했어요.
떨어진다, 떨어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진짜
나이스. <laughs> 하하, watch me. 하하.
아깝다.
아, 근데 진짜 저는 화면이 지금 뚝뚝 끊겨서 보여요.
아, 다님이요?
어쩔 수 없이 뚝뚝 끊겨서 갈 수밖에 없어요.
또 벌려.
오, 와, 또 벌려.
어? 아, 안 돼.
와! 아, 예!
어. 아.
선바 우승! 아싸!
아,
<laughs> 잠깐만요. 이거를 하려면은 더 해야겠네. 이거를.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그냥.
그러다 떨어지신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선바님 그 게임 스팀에서 얼마 하나요?
떨어진다, 떨어진다,
오,
몰래 사서 해보고 싶어요.
떨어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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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틴다, 버틴다, 버틴다. 이거 5,500. 와!
떨어진다.
와, 대박! 대박!
뭐야, 와.
와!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와!
세상에, 와.
거의 뭐.
와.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5,000.
어.
와!
와.
<laughs>
아, 너무 야비하셔.
아, 이거 햇님한테 배운 기술이에요. 저는 보고 따라했을 뿐이라고요. 또 내 차례잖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채팅 어떻게 쳐?
채팅 친.
P 누르면 될걸요.
응?
어? 되는 건가? 아.
뭐지? 뭘 누르다 보면 나오겠지.
<laughs>
<laughs>
아, 이렇게 지면은 2점 깎는 걸로 합시다.
아,
2점 깎기. 이렇게 지면은.
선바님
땡.
예.
빵점.
와, 이거 10점 채우려면 하루 종일 해야겠는데? 우리 애가 허락된 시간을 넘기면 어떻게 되는 거죠?
<laughs> 아,
뭐야?
넘기는,
조용히 좀 해주세요. <laughs> 집중해야 돼요.
빼다 마시는데? 또 이거, 흔들시려다가 참았어요.
아,
아, 아니, 이거 거의 아닌데.
오케이, 무난하게 첫수. 또 내 차례잖아.
아니. <laughs>
<laughs> 이거 법규하고 있다가 자기 차례 되면 누가 하고 있는지 다 걸립니다. <laughs>
오.
<clears throat>
오오, 나잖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아. 오, 그 와중에 흔들기. 이야. 어, 왔다. 빠밤.
저 병 공중에 떠 있어.
빠밤.
어디 가는 거야? 손 어디 가는 거야?
그녀의 손이 맥주병을 향해 간다. 빠밤. 빠밤. 어, 맥주를 마시러 간다. 빠밤. 오, 와, 그 와중에 잘하세요. 오, 좋아요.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laughs>
<laughs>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결국.
어, 뭐야.
아, 누가 밀었어. 아, 누가 밀었어. 아, 본인 점수 기억하세요. 유미님 승리. 유미님 4점. 맞죠? 4점 맞죠?
네네네.
이거 안 되겠구만.
아, 나판다.
오케이. 좋구요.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아, 진짜 치사해, 치사해.
뭐가 치사해요. 아, 나 다음에 무조건 햇님이구나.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되면 어렵죠.
아,
<clears throat> 뭘 꺼내시는 겁니까? 그건 잔상입니다.
<laughs> 허공, 허공.
그건 제 잔상. 뭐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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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지?
뭐야.
오, 오, 그냥, 오, 오, 계속 새로운
어, 그렇게 되는 거야? 오, 어,
예.
초식을 개발하시는데?
뭐야.
오, 뭐야?
어, 전담 뭐야.
뭐야.
오, 새로운 초식을 계속 개발하시는데? 완전 고수임. 오, 젠가계 혁명가? 오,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어, 안 돼, 안 돼.
아, 머리
오,
오,
조절.
오, 오케이.
오, 오. 아, 벌리기, 아.
<laughs> 맞다.
다음님 화이팅.
화이팅! 다님 화이팅!
어디,
빠밤.
어디 손이 자꾸 어디로 가는
저, 손을 스스로 저 프로펠러에 넣어버리시려는 건 아니죠? <laughs> 이거 루시우스 아니면? <laughs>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뭐 한 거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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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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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뒤로 빠지면 돼요. 천천히 뒤로 빠지면 돼요.
이거 안 된다.
아,
뭐야, 뭐 한 거야?
어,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지?
오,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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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헐.
<laughs>
오,
뭐야, 이거.
와, 이걸 살았어요.
어, 아깝다.
아,
또 저거 허공에. 오, 안 돼, 안 돼, 안 돼.
가족의 반대를 무릅쓰고, 아! <laughs> 다은님 승리! <laughs>
어,
아, 다은님 승리. 다은님 승리.
어,
지금 현재, 금지된님 빼고 다 2점. 유민님 1등 4점.
아,
금지된님 빼고, 금지된님 빵점.
오케이.
아, 왜 이렇게 못하지? 아, 그러지 마세요.
아,
아, 부모님의 반대를 무릅썼지만 아쉽게도 하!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햇님한테 배운 초식 써먹기.
아, 너무 웃겨.
아, 이겼을 때 복귀하려 했는데.
오, 시크해. 어.
항상 고수처럼 집어 던지시는.
아니, 이게 아니, 아니, 이게 아니, 아니.
저 법규 프로펠러 누구죠 저거?
아, 이게 아닌데.
<laughs> 법규 프로펠러 누구야 저거? 요시미츠인 줄.
아,
오케이.
오.
<clears throat> 맞다.
어, 나네.
알고 보니 힘을 숨긴 고수. 빠밤 빠밤 빠밤. 오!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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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제발 떨어뜨려줘. 제발 떨어뜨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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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뺐나? 오, 안 뺐어, 안 뺐어.
나 뭐야?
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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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와, 진짜 소름.
아, 뭐야.
<laughs>
어, 내가 이게 또 이겼어.
아,
아, 유민님 승리. 아, 유민님 지금 단독 6점, 6점,
아, 뭐 이러다가
축하해요.
6,
아무것도 안 하고 1등 할 것 같은데.
6점으로 단독 1등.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시작은 무난하게.
아, 6점으로 단독 1등.
아,
빠밤.
아, 또.
아,
빠밤.
긴장 푸세요. 화이팅.
자,
오빠 사랑해요. 저랑 사귀어주세요.
아, 이쁜 서린님 고맙습니다. 안 돼요. 싫어요.
이쯤 되면 컴퓨터를 하나 새로 사야 할 것 같은데.
이거 화질 낮추면 잘 되던데.
어,
자.
빨리 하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뭘 잡은 건지 알 수가 없네.
빨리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빨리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또. 어, 뭐야, 뭐야.
<laughs>
아, 이거 시력이 아니라 그냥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뭐야, 뭐야.
안 끝났어. 안 끝났어. 금지된 젠가.
어디 빼지?
드디어 턴이 돌아왔다. 젠가를 하고 싶어서 아버지께 빌고 빌었지만 계속 턴이 돌아오지 않아. 눈물을 흘리고 있는 금지된 젠가님.
아, 진짜 이 빵점.
하지만
빼지 마세요.
하지만 하지만 하지만
와, 살았어. 이게 산다.
내 차례다. 와, 이거 어려운데?
파이팅, 파이팅.
야. 하지만 여기서 점수를 얻고.
죽어라.
뭐라고요?
아, 제발 떨어져라.
<laughs> 뭐라고요? 방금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엄청난 엄청난 악담을 들은 것 같은데?
아, 본심이 튀어나왔다. 아이고, 아이고, 본심이. 아,
<laughs> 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엄청난 악담을 들은 것 같은데? 여기는 못 빼?
아닙니다.
아, 이 치킨의 욕심이 너무 컸네요.
죽어라! <laughs> 라고 누가 나한테
<laughs>
방금 리퍼가 왔다 간 것 같은데?
아, 민망해라.
아이고.
쫄아가, <laughs> 누가 나한테 죽어라!
아,
이랬는데.
<laughs> 어, 뭐야, 뭐야.
화낸다, 화낸다, 화낸다. 맥주병 집어 던진다. 자, 여기.
죄송합니다. 오, 오, 오.
오,
아, 근데 이렇게 난해한 걸 도대체 어떻게 한 턴이 지나가지? 어, 뭐야, 또 나야.
와. 자, 왔고요. 자, 여기서 이제 또 꿀잼 관전 포인트 돌아오죠. 오, 주먹, 주먹, 와, 와, 와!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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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발, 아, 제발.
야, 이거, 와!
제발.
아,
여기서 핵주먹이.
자꾸 섞여.
아니,
그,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에잇.
아,
Wow, damn! <laughs>
어, 미술 작품인데?
어? 어? 이거 좀 기울어졌는데요?
뭐지, 기울어졌는데.
어, 뭐야. <laughs> 뭐야.
기울어졌는데? 어? 잠깐만.
어.
예!
<laughs> 어! 뭐야, 왜?
오.
뭔지 모르겠는데 다한님이 이겼어요. 뭔지 모르겠는데 다한님이 이겼어.
오.
<laughs> 왜 다한님이 이긴지 모르겠.
아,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억울해.
어, 뭐야, 뭐야, 난.
억울해서 죽을 것 같아, 지금. <laughs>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울지 마요.
안 나와요.
억울해, 어떡해.
아, 아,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 아까부터 아무것도 안 했는데, 계속.
아, 진짜. 아, 얄미워. 아,
이것 때문에 아빠한테 싹싹 빌었는데.
진짜인데? 아, 아, 잠깐 음성 끄고 싶다.
맞짱 뜨고 싶다고요?
아,
아니요.
오,
아니, 어떻게 그걸 그렇게.
아, 이젠 땀나.
오,
아, 또 내 차례야.
어머, 또 흔들.
오, 왔다, 왔다, 왔다. 빨리 아무것도 하기 전에 빨리 뽑으세요.
와! 화이팅, 화이팅!
아, 잠시만요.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오케이, 오케이.
오.
무난무난한 플레이. 좋고요. 그 다음 내 차례인가? 그 다음 내 차례군. 아, 자, 살살 흔들어 줍니다. 요만큼만, 요만큼만,
<laughs>
오,
너무 줍니다.
요만큼만,
아,
흔들리는데, 오,
요만큼만, 요만큼만,
쓰러진다, 쓰러진다, 쓰러진다.
흔들리는데, 흔들리네.
요만큼만.
어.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야, 나야. 예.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왜 안 잡혀?
오, 오, 이제 다들 고수가 됐어요. <laughs> 30분 만에. 역시.
아,
1시간이면 젠가 고수가 되기 충분한 시간이군요. 오, 왔다, 왔다, 왔다.
아.
빠-밤, 빠-밤,
몰라요.
어딜
빠-밤.
왔다, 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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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씹으시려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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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떻게 하는 거야?
일단 원터치. 일단 손을 한 대 치고 시작하는.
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젠가계 갱스터!
아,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와, 이걸, 와, 이게,
오호호호! 와! <laughs>
와장창.
아, 역시 와장창.
아, 너무 웃기다. 너무 재밌는데요, 이거?
아, 이거 재밌다, 근데.